프로그램 설치 후 바탕화면에 엠에스이더블유를 클릭하세요. Welcome 화면에서 아래쪽 By clicking here를 클릭합니다. 상단의 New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정보창에서는 반드시 디자이너 값을 입력해야 다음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설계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Select Design or Analysis 항목은 설계를 어떤 형식으로 할 것인지 선택하는 항목입니다. 디자인 모드와 Analysis 모드 둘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디자인 모드로 먼저 설계를 하고 Analysis 모드 재설계를 하여 적절한 그리드 타입과 길이를 산출합니다. 디자인 모드는 주어진 안전율에 따라 그리드 뒷길이가 자동으로 조정되면서 사용된 그리드의 적절성 여부를 체크해줍니다. Analysis 모드, 즉 해석 모드는 주어진 안전율에 상관없이 구조 계산한 결과값을 계산해줍니다. 그리드 뒷길이가 자동으로 조정되지 않고 뒷길이를 수동으로 입력합니다. 프로그램 매니저 창에서 디자인 모드를 클릭합니다. 설계 안전율을 입력하는 창입니다. 이 창에서 입력된 안전율은 전부 기본값이기 때문에 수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첫 번째 Pull-out inbar에 대한 안전율 입력합니다. 두 번째 Direct Sliding 활동에 대한 안전율을 입력합니다. 세 번째 각 보강재층에 대한 허용 최대 편심거리 비율 입력합니다. 육분의 일 값을 입력합니다. 네 번째 정적 동적 하중에 대한 복합 또는 저부에서의 파괴 안전율을 입력합니다. 다섯 번째 지지력 계산에서 저면이 암일 때 편심거리비는 사분의 일 값을 입력, 흙일 때는 육분의 일 값을 입력합니다. 여섯 번째 극한 지지력의 최소 안전율을 입력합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Method 항목은 어떤 종류의 구조 계산식을 사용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항목입니다. 통상적으로 AASHTO 구십팔 또는 이천일을 선택합니다. Geometry에서는 Simple과 Complex가 있는데 Simple은 일반적인 일 단 옹벽이고 Complex는 이 단 옹벽 또는 교대 등 네 가지 타입의 옹벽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Simple을 선택합니다. Reinforcement는 설계에 사용될 보강재 타입을 선택하는 항목이며 여기서는 지오그리드를 선택합니다. 다음 항목은 Fascia. Fascia는 전면 벽체의 종류를 선택하는 항목이며 네 번째 Modular block이 일반적인 블록 형태의 보강토 블럭입니다. 이제 구조 계산을 위해서 설계 방식, 구조식, 옹벽 형태, 보강재 종류, 블록 종류 등 기본적인 항목들은 모두 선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단에서 Unit은 Standard 선택하고 오른쪽의 버전은 Asian으로 선택합니다. Modify Input Data를 클릭합니다. Modify Input Data 창에서 위에서부터 차례로 세부 항목 값들을 입력합니다. 첫 번째 General Information 클릭. 엠에스이더블유를 처음 시작할 때 입력한 프로젝트 정보를 추가로 기입할 내용이 있으면 입력하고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두 번째 Geometry and Surcharge 클릭.
이 부분은 보강토 옹벽의 형상과 상재하중 조건을 입력하는 메뉴입니다. Height, H, 실제 옹벽의 높이가 아니고 묻힘 높이를 고려한 노출 높이입니다. 지금은 칠 미터로 입력하였습니다. Backslope, 옹벽 뒤 흙이 기울어진 각도입니다. 지금은 이십 도로 되어 있습니다. Batter, 벽체 전면의 기울기 각도입니다. 현재는 영 도, 즉 수직벽입니다. Backslope rise, 옹벽 위 성토의 높이 값입니다. 지금은 이 미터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 값들이 그대로 반영되어 옹벽과 뒤채움 경사가 도식화되어 있습니다. 기초 근입 깊이 설정하기. 이 버튼을 눌러 근입 깊이를 입력합니다. 여기서는 영 점 오로 근입 깊이를 설정하였습니다. 설계 높이는 노출 높이 더하기 근입 깊이입니다. 즉 실제 설계에 반영되는 높이는 칠 점 오 미터입니다. 차량 충돌 하중. FHWA 공이사 기준에 따른 차량 충격 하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특별히 선택 안 된 상태입니다. 활하중 고려 방식은 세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는 Considered in calculating max for pullout, strength and connection은 모든 계산에 반영. 두 번째는 Ignored in calculating max는 max 계산에서 무시. 세 번째는 Considered only for strength and connection은 일부만 반영. 현재 설정은 활하중을 pullout, 강도, 접합부 설계 모두에 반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Surcharge 상재하중 설정. Uniformly distributed, 등분포 하중을 입력하는 부분이고 Concentrated load는 집중하중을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보통 상부에 도로가 있을 경우 등분포 하중에 사하중이나 활하중을 넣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MSEW 프로그램 제작자 레시친스키 박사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 상부에 도로가 있을 경우 strip load를 사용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도로폭은 width, B값 십이 미터를 입력합니다. Distance from wall face, D도로 중심에서 옹벽까지 거리 입력. 도로폭이 십이 미터이니까 최소 육 미터 이상 입력합니다. 여기서는 십일 점 오 미터를 입력합니다. 하중은 사하중 십, 활하중 십삼을 입력합니다. 다시 입력값 수정창으로 돌아왔습니다. 세 번째 버튼 Soil Data를 클릭합니다. 모든 토양의 물성치는 원칙적으로 현장의 토양 물성치를 실험을 통해서 구해야 합니다. Reinforced Soil 보강토 영역의 흙 특성. 먼저 Reinforced Soil, 즉 보강토체의 특성을 입력합니다. Unit Weight 흙의 단위 중량을 의미합니다. 지금은 이십 킬로뉴턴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Design Value of Internal Angle of Friction 흙의 내부 마찰각입니다. 현재 삼십사 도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Cohesion 점착력 영. 대부분 보강토는 점착력이 없는 토양을 사용해야 합니다. Retained soil은 배면토이고 비보강토 영역의 토양 물성치를 입력합니다. Foundation soil, 기초 지반 특성. 이제 Foundation soil, 즉 기초 지반의 물성치를 보겠습니다.
기초 지반 토양의 단위 중량, 마찰각, 점착력을 입력합니다. 이 값들은 기초 지반의 지지력 평가와 전도 활동 안정성 계산에 사용됩니다. 아래쪽에는 지하수위 조건을 선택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Water table is at wall base elevation는 지하수위가 기초바닥과 같을 때, Water table does not affect bearing capacity는 현재 선택된 항목으로 지하수가 지지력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입니다. Ultimate bearing capacity of foundation is given는 극한 지지력이 따로 주어질 때 선택합니다. Bearing capacity 지지력 파괴. 마지막으로 지반의 지지력 파괴를 설정합니다. Bearing capacity is controlled by general shear는 현재 선택된 기본값입니다. 단단한 지반일 때 사용합니다. Bearing capacity is controlled by local shear는 기초가 느슨하거나 연약한 지반일 경우 선택합니다. 다시 Modify Input Data 창으로 돌아옵니다. Water는 설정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Reinforcement 지오그리드를 클릭. MSEW 프로그램의 지오그리드 설계 입력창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위쪽에는 지오그리드 길이를 설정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Uniform Length of Geogrid Layers, Common in Construction. 즉, 모든 지오그리드 층의 동일한 길이를 지정하는 방식으로 실제 시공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두 번째, Minimum Required Length of each Geogrid Layer. 각 층마다 최소 요구 길이를 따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첫 번째 등길이를 선택합니다. 그 아래에는 Modify or Create Database for Geogrid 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이 버튼을 통해 실제 지오그리드 제품의 물성치를 데이터베이스에서 불러오거나 새로운 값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trength and Spacing Data, 즉 강도와 간격을 지정하는 부분입니다. 옵션은 세 가지인데요. Equally spaced single type geogrid, 즉 동일한 지오그리드를 같은 간격으로 배치하는 방법. Optimally spaced single type geogrid, 즉 동일한 지오그리드를 최적의 간격으로 배치하는 방법. 마지막은 Multiple geogrid, 서로 다른 여러 종류의 지오그리드를 사용할 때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마지막 Multiple geogrids를 선택합니다. 설계에 사용할 보강재의 종류 개수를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오를 선택하여 인장력이 다섯 가지인 보강재를 사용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보강재 설계 입력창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드 물성치는 그리드를 판매하는 회사에 문의하여 데이터를 받아야 합니다. 화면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Retrieve data from database. 즉 데이터베이스에서 값을 불러올 수 있는 버튼입니다. 실제 사용하는 지오그리드 제품 정보를 저장 후 데이터베이스에서 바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Product Name, 제품명을 입력하는 칸입니다. 입력된 이름은 결과표나 출력물에 그대로 표시됩니다. 사티를 입력합니다. 그 옆에는 Polymer, 즉 지오그리드의 재질을 선택하는 항목입니다. 현재는 폴리에틸렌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Ultimate Strength ULT, 보강재의 극한 인장 강도를 의미합니다. 사 톤이라서 사십을 입력합니다. 이제 오른쪽 부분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Strength Reduction Factors, 즉 강도 저감계수 항목입니다. 첫 번째, Durability, 알에프디, 재료의 내구성을 고려한 저감계수입니다. 일 점 일로 입력합니다. 두 번째, Installation Damage, 알에프아이디, 시공 시 손상에 따른 저감계수입니다. 일 점 일이를 입력합니다. 세 번째, Creep, 알에프씨, 장기 creep 변형에 대한 저감계수입니다. 일 점 오칠 입력합니다. 네 번째, Overall, 전체 안전율을 의미합니다. 일 점 오로 입력합니다. 마지막은 Coverage Ratio, 알씨, 보강재가 차지하는 피복률, 덮임비입니다. 지오그리드일 경우 이를 입력합니다. 나머지 그리드 데이터를 모두 입력합니다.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옹벽 높이에 맞추어 미리 지오그리드가 포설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포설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Click to delete top layer를 클릭하여 모든 이미 포설된 그리드를 삭제합니다. 일 번 레이어의 포설 높이를 블록 하나의 높이 값으로 수정합니다. 여기서는 영 점 이를 입력합니다. 하단의 Vertical Distance, 즉 그리드 포설 간격에서 블록 높이의 세 배인 육십 센티미터를 입력하고 타입은 가장 약한 보강재 타입 이를 입력한 후 Click to add top layer를 연속으로 클릭하여 옹벽 상부까지 육십 센티미터로 간격을 보강재 일 번으로 모두 포설합니다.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오그리드 디자인 창으로 돌아와서 그 아래는 Interaction Parameters, 즉 지오그리드와 보강토 사이의 상호작용 값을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아이피 버튼을 눌러 상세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Minimum Required Length, 최소 요구 길이 항목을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기준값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pullout을 방지하기 위한 최소 저항 길이 러 현재는 일 미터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최소 일 미터 이상을 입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전체 설계 높이에 대한 보강재의 최소 비율입니다. 보강재 길이와 옹벽 높이 비는 영 점 칠입니다. 세 번째는 보강재 포설 각 층의 보강재 최소 길이 엘입니다. 현재 이 점 오 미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Lateral Earth Pressure Coefficient K 값입니다. 여기서 Internal Stability K 버튼과 External Stability K 버튼을 통해 내부 안정성과 외부 안정성 검토에 필요한 토압 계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깊이에 따른 K 값의 변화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Facing Data, 즉 전면판 데이터 입력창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Facing data cannot be retrieved from database. Only one facing is used by M S E W. 즉, 전면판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에서 불러올 수 없고 프로그램에서는 하나의 전면판 형식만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입력 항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Depth of Facing Unit, 즉 전면판의 깊이입니다. 현재 영 점 삼 미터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Height of Facing Unit, 전면판의 높이 값입니다. 지금은 영 점 이 미터입니다. 세 번째, Average Unit Weight of Facing Unit, 전면판 재료의 평균 단위 중량입니다. 현재 이십사 킬로뉴턴 per 제곱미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Horizontal Distance to the Center of Gravity of Facing Unit, 즉 블록의 무게중심에서 전면까지 거리를 입력합니다. 여기서는 영 점 일오 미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최대 힌지 높이 효과를 검토하고 싶다면 GU 값을 영으로 입력하면 됩니다. 그 아래에는 체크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Ignore hinge height calculations for exploration beyond AASHTO and N C M A. 즉, AASHTO나 NCMA 기준을 넘어가는 해석을 할 때 힌지 높이 계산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을 체크하면 접합부 용량 계산 시 전면 기울기는 영으로 가정됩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하단에 안내 문구가 보이는데요. The shear strength of the facing system is conservatively neglected in calculations. 즉, 전면판 시스템의 전단 강도는 계산에서 보수적으로 무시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외부 안정성 검토에서는 전면판 효과가 따로 고려되지 않습니다. 하단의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Reduction Factors at Connection, 즉 연결부에서 감소 계수는 앞에서 지오그리드 물성치를 입력한 데이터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연결부에서 내구성 감소 계수 일 점 영오 입력, creep 계수 일 점 오칠 입력하고 안전율을 각각 일 점 오를 입력합니다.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Available Connection Strength 입력창입니다. 이 창은 지오그리드와 전면부 또는 토체 사이의 연결 강도 Connection Strength를 실험 데이터로 입력하고 프로그램이 이를 설계용 값으로 변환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Use M S E W to convert raw experimental data Type 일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창에서는 실험실에서 얻은 블록 자중 대비 연결 강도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여 프로그램이 이를 바탕으로 CRU 파단 효율과 CRS pullout 효율 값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cancel하고 빠져나옵니다. 다시 연결부 강도 입력창에서 우리는 지오그리드와 블록 사이가 핀으로 연결되었거나 또는 아주 단단하게 연결되었다고 가정하고 CRU, CRS 값을 입력합니다. 씨알유는 보강재 자체 강도에 비해 연결부에서 발휘되는 강도의 비율, 즉 연결 효율이고 씨알에스는 보강재 강도 대비 pullout 강도의 비율입니다. 각각 영 점 구로 입력합니다. 나머지 보강재도 똑같이 입력합니다. 다시 Modify Input Data로 와서 Seismic Parameters 클릭하여 지진에 대한 설정을 합니다. 지진 설계창에서 Seismicity is not applicable를 해지를 하고 바로 밑에 지진 가속도 A 값을 입력합니다. 여기서 영 점 일을 입력합니다. 나머지 항목을 입력하거나 수정하지 않습니다. 전체 안전성 분석은 검토는 되나 구조 계산 결과 보고서상에 결과 값이 미흡하여 사용이 불편합니다. 결과값을 화면 캡처를 통해서 보고서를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오케이를 클릭하면 프로그램 매니저 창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입력값을 토대로 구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Result 창을 클릭합니다. 다시 Final Values for Design을 클릭합니다. 전체적인 결과를 볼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보강재층의 결과값이 안전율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Strength 즉 파단에서 엔지가 낮기 때문에 보강재 포설 간격은 조절하지 않고 그리드 강도를 한 단계 더 올려보겠습니다. Return 버튼을 클릭하면 Modify Input Data 창에서 다시 Reinforcement를 클릭합니다. Multiple Geogrid 클릭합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그리드 물성치 창이 나타나면 다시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그리드 포설 창이 나오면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보강재층의 보강재 타입을 모두 이로 변경합니다. 이로 변경하면 옆 그림의 색이 변경됩니다. 오케이를 클릭하고 다시 결과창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엔지가 나서 다시 그리드 포설창으로 이동합니다. Modify Input Data 창에서 다시 Reinforcement를 클릭합니다. Multiple Geogrid 클릭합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그리드 물성치 창이 나타나면 다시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삼 타입으로 변경합니다. 변경 후 다시 결과창으로 이동하여 안전율 확인합니다. 모두 구조 계산 결과값이 모두 안전율에 만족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엠에스이더블유에서는 구조 계산에 대한 결과 보고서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거나 프린터로 바로 인쇄하는 방법만 지원합니다. 보고서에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은 피씨에 피디에프 파일을 생성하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 가능합니다. 인쇄 옵션에서 피디에프를 선택하여 보고서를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니저 창에서 상단의 프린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프린터할 항목을 선택하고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린터 이름을 피디에프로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엠에스이더블유에서는 구조 계산에 대한 결과 보고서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거나 프린터로 바로 인쇄하는 방법만 지원합니다. 보고서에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은 피씨에 피디에프 파일을 생성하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 가능합니다. 인쇄 옵션에서 피디에프를 선택하여 보고서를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니저 창에서 상단의 프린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프린터할 항목을 선택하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린터 이름을 피디에프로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파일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하면 피디에프 파일로 보고서가 생성됩니다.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봅니다. 이상으로 엠에스이더블유를 운영하는 전반적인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MSEW 이외에 보강토 옹벽 설계를 위한 여러가지 프로그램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강토 옹벽의 전개도, 구조계산, 수량 산출이 모두 가능한 AUTOWALL Pro, 보강토 옹벽 구조계산 전용 프로그램 Auto 엠에스이, 보강토 옹벽의 전개도를 전문으로 작성하는 AUTOWALL 엘티가 있습니다.